가자. 이번에 우리도 연습해서 가자.
또 이 맵이야?
뭐야, 나도 저 날렸네.
나이스 어시스트.
아, 뭐야, 저. <laughs> 한 명 또 옥상 위에 올라가 있어.
또 왜 어디로 올라가서 이러고 있어?
<laughs> 구조물 위에.
아, 뭐야. 오, 씨발, 나오자마자 맵에 걸렸대. 아, 저 위에 있어요, 아직도.
이거 어디? 아, 보인다. 쟤 왜 이렇게 잘 쏴? 아, 안 딴 애구나.
탄으로 죽였어.
아, 뭐야.
<laughs> 진짜 미쳤다 저거.
어, 뭐야, 뭐야.
야, 벌써 타이탄폴이야?
아, 왜 총이 안 나가? 죽을 뻔했네, 씨.
That pilot doesn't stand a chance.
아, 살려주세요. 저 죽어요.
뭐야, 자폭했나?
아, 뭐야. 아씨, 왜 저리 길어, 발. 진짜 개사기네.
야, 타이탄 나왔다.
That pilot stepped into the wrong ring.
아파.
뭐야? 판정 존나 이상하네.
맵이 이상한 걸까? 게임하는 애들이 이상해지는 걸까? 이, 이 맵을 하면.
Keep fighting, pilot. Your Titan's almost ready.
그거 아니야. 오, 이, 야, 진짜.
아, 뭐야, 뭐야. 야, 적 타이탄 뭐야?
타이탄이 왜, 뭐야, 뭐긴 뭐야, 타이탄이지.
아니, 적이랑 싸우고 있는데, 점프해서 막 하고 있는데, 적 타이탄 위에 올라타서 죽었어.
아, 노스스타, 저 노스.
적 타이탄 위에 올라타서 죽었어. 자동으로 올라타니까 열깠네.
Glad you're working for me, pilot.
아, 그거 키 바꿀 수 있어.
어, 뭐야, 나 자살했어.
This battle's going well.
잘했어.
I've got some talented pilots here.
코어 뺏었는데, 이거 어떡해요?
아, 애들 학살할 수 있었는데.
코어 넣어드릴게요.
아, 안 맞아, 총이. 로딘 내려와요. 벌써 모나코 터졌어.
아, 뭐야.
저 그새 로데오를 냈네 저기를.
아씨. 코어 들어가. 증명 쓰고 코어 강타하는 거 굉장히 힘들네.
올라탈면 알잖아. 근데 남이 도와줘야 돼.
몰라, 근데 나를 안 주더라고.
가자, 가자, 가자.
아, 스텝.
이거 뒤로 오겠다.
야, nuclear ejection. 아유.
재수없이 걸린 그건.
Now take it down.
좀만 더 까봐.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.
아, 안 가진다.
안 되네. 타이탄 피 떴어.
저 왜 이렇게 깐깐해?
I love it when they light up.
그 체급마다 체력이 달라. 리전 네 칸 아니야? 피? 세 칸인가?
어, 나 배터리 죽었네? 우리 타이탄 어디 있어?
없어.
Pilot, your Titan is standing by.
이 내 거 있어 이제.
Call it when ready.
아, 하나 있는데? 어, 저거다. 미니건에 있네.
아이씨.
스테본, 아씨, 발표 죽었어.
안 돼, minigun.
아, 두 명 내민다.
내가 막아줄게. 자, 배터리.
오케이, 오케이. 넣는 중. 넣었음.
고마워요. 저기 있다, 로닌. 상대 로닌.
두 명, 씨.
Not ahead by much. Let's pick up the pace. What a sharpshooter.
아.
어딜 감히, 씨.
I better stay out of your way.
존나 간지나는 척 하다가 진짜 바주카 맞고 있어.
야, 얘.
Two out, now the rest.
어...
아. 또 sentry gun 설치해놨네.
우리 거 아니야? 배터리 필요한 사람. 나 배터리 두 개 있어.
어, 아니.
친구 배터리 많이 필요해 보이는데 안 되겠다. 모나카는 미치겠다. Nice. 아, 미안해요. 와, 씨.
아, sentry가 저 씨.
That pilot doesn't stand a chance. Double time.
어, 이 sentry 정신 나갔네 이거? 사람보다 잘, 아, 당연히 기계니까 사람보다 잘 쏘겠지. 타이탄 준비.
I don't think that team knows who they're messing with.
거기 들어가는 거 아니야?
들어가는 거 아니야?
어. 절대 아니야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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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좀 떼줘, 나 좀 떼줘.
아, 뭐야. 아, 왜 활주로 안 됐어. 아. 아, 나 안 됐, 나 죽었어, 죽었어. 활출이 안 돼.
뻥. 아싸, 이 kill.
Double killer, pilot.
나 배터리 세 개 있어. 필요한 사람. 미니 하나 줄게. 와봐. 됐어. 움직여도 돼.
Titanfall is being prepared.
야, 하나만 더 넣, 뭐야, 이거 핵공격.
Good work taking out that Ronin, pilot.
하나만 더 넣자.
Titan ready. Stand by for Titanfall.
내 타이탄 등장. 아이씨.
We're barely ahead.
자.
배터리 없나?
I don't think that team knows who they're messing with. You are dominating.
지금 먼저 갈게요.
Excellent job, pilot.
아유, 또 잡았어.
We got what we came for.
그것도 막타로.
오.
<laughs>
어.
배터리 필요한 사람?
나.
나,
아, 아니다, 아니다.
와파죽 줄게. 곱타 일로. 곱타 뒤에.
아, 네.
오케이. 잡았어. 움직여도 돼.
Keep fighting and you'll get your Titan.
야미.
하나 더 줄게. 미니건 줄게.
우리 저거 들어가는 거 아니야?
Stand by for Titanfall.
타이탄 나왔다.
괜찮아, 괜찮아. 이거, 이거, 이거 빨리 먹고 가면 돼. 아니, 무시해도 되겠다, 이거.
Stop their escape.
두 명 정도 탔어, 내가 보기에.
그냥 부셔, 그냥 부셔. 이거 타이탄 세 대면 부셔져. Nuclear ejection이면 예외다. 난 죽었어. <laughs>
근데 어, 됐다, 됐다.
어, 뭐야, 잡았네.
<laughs>